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하고 컵카드 6번부터 10번까지 알아보도록 하겠는데요. 여러분들 앞에 실습해 보셨나요? 타로 카드는 타로 상담에서 실습이 중요합니다. 그 실습을 한다는 건 뭡니까? 직접 그 카드를 써보는 거고, 그럼으로써 내담자도 만나보고요. 내 경험이나 또 내 상담사를 확장해 가는 거거든요. 근데 이런 생각 하실 수 있어요. 나 아직 다 배우지도 않았는데, 그리고 아직 다 이해가 안 되는데, 이거 너무 어려운데 하실 수 있거든요. 그런 분들한테 추천하고 싶은 방법은 매일 하루에 하나씩 내가 카드를 가지고 셀프 상담, 자기 자신의 마음을 알아보는 겁니다. 저는 아침에 일어나면 카드 중에서 한 장을 뽑아보고 그 카드의 의미에 대해서 생각해 보는데요. 단순히 이게 운세의 차원이 아니라 오늘 일어난 일에 대한 마음의 준비가 되기도 하고요. 내가 걱정하고 있는 일에 대한 해답이 되기도 하고 앞으로 일어날 일에 대한 준비가 되기도 합니다. 여러분들이 타로 카드가 단순한 도구로, 상담 도구로 활용될 수 있지만 하루하루 내가 카드를 가지고 그 의미를 확인해 보신다면 물론 카드가 익숙해지는 것뿐만 아니라 내 삶의 방향과 중심을 잡을 수 있다는 것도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배운 카드도 잘 활용하셔서 타로 상담과 본인의 생활에 적용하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로 배울 카드는 컵 6번 카드입니다. 제가 이런 얘기를 합니다. 내담자를 만나면 이 카드가 어떻게 보이십니까? 또는 이 카드가 좋아 보이십니까? 아니면 좀 좋지 않아 보입니까? 라고 물어보는데, 여러분들은 이 카드를 보시면 괜찮은데? 좋아 보이는데? 라고 생각하실 수 있을 겁니다. 어떤 분들은 난 이거는 이런 카드는 좀 안 좋아 보이는데 라고 생각할 수 있거든요. 이 두 가지가 다 열려 있습니다. 카드의 양면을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한 소년이 한 소녀에게 꽃을 전달해 주고 있습니다. 컵카드는 뭐라고 말씀드렸죠? 사람의 마음, 감정을 담고 있다고 하는 겁니다. 마음에서 마음으로 전달하니까 참 좋아 보입니다. 그리고 누군가에게 뭔가를 준다는 것은 우리가 베푸는 거죠. 순수함이 담겨 있습니다. 그리고 어린 시절이라고 생각을 해보면 어린 시절의 추억, 좋았던 순간들을 떠올리게 되죠. 그래서 이 카드의 키워드는 순수와 추억입니다. 여기 배경을 보시면 집들도 좀 오래돼 보이고요. 전반적으로 익숙해진 모습입니다. 우리 되게 정든다 그러죠. 손때가 묻는다 그러죠. 자기가 좋아하고 익숙한 것이 오래되면 편안함이 되거든요. 그런 편안함이 담겨 있는, 또 그리움이 담겨 있는, 추억이 담겨 있는 카드입니다.
근데 좋았던 것만, 내가 좋아했던 사람만, 좋았던 감정에만 머물면 어떤 어려움이 있을까요? 그렇습니다. 바로 집착에 빠질 수도 있습니다. 또 얘가 좋았던 그때 그 시절, 아, 지난 학교가 좋았어. 지난 직장이 좋았어. 지난 전에 만났던 사람이 좋았어. 전에 어린 시절에 좋았어. 자꾸 과거 회귀에 빠지게 되죠. 향수에 빠질 수 있습니다. 우리는 옛 일과 지금 일어난 일, 앞으로 일어난 일들 통합시키는 게 중요하거든요. 이 카드는 바로 그러한 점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컵카드 6번은 순수와 추억을 담고 있다면 반면에 집착과 향수를 보여주는 카드이기도 합니다. 컵카드 7번 한번 만나볼까요? 한 사람이 서 있습니다. 자, 어떻게 보이시나요? 제일 눈에 띄는 게 어떤 물건인지 한번 골라보시죠. 이 중에서 가장 눈에 띄는 건 중심에 있는 뭔가 베일에 가려져 있는 사람의 형상입니다. 이렇게 빛이 나고 있는데요. 그러면 이런 생각 하실 겁니다. 저기 안에 뭐가 들어있지? 왜 여기서 그게 뭔지 보여주지 않지? 라는 생각을 하실 텐데 바로 컵카드 7번의 키워드는 즉시와 결단입니다. 뭔가를 정확히 봐야겠죠. 지금까지 경험한 것, 보이는 것 말고 보게 될 것에 대해서 정확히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근데 아직 결정나지 않았죠. 그러니까 그게 무엇인지를 판단하고 결정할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일어난 많은 경험들이 있습니다. 좋았던 것도 있고 또 좋지 않았던 것도 있고 유혹적인 것도 있고 또 매력적인 것도 있습니다. 자, 이러한 상징물을 거쳐서 새로운 만남, 기회, 감정을 경험하게 되는데요. 이건 과연 무엇일까요? 우리는 감정을 머리로 생각하게 되면 어떠한 결과를 가져오냐면 공상이나 허상에 빠지게 됩니다. 아, 기대합니다. 야, 이번에 이런 일이 있을 거야. 그 사람을 만나면 이렇게 될 거야. 내가 이 일을 하면 이렇게 될 거야. 라는 기대를 갖게 되는데요. 그게 지나치면 오히려 현실을 제대로 못 보게 되죠. 그런 점들을 인식하게 해주는 카드가 컵카드 7번입니다. 그 다음에 컵카드 8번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8번 딱 보시면 드는 생각이 있으실 겁니다. 이 사람 어디 가지? 전반적으로 분위기도 좀 어두워 보입니다. 여기 달과 해가 역시 교차하고 있는데요. 마음의 변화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앞에 컵이 쌓여 있는데 8개의 컵이 쌓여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은 물을 벌써 건너서 지나가고 있습니다. 등을 돌리고 있는데요. 이 카드의 키워드는 기회와 반전입니다. 새로운 길을 간다는 거, 새로운 사람을 만난다는 거, 뭐 이사를 한다는 거, 또는 새로운 친구를 사귄다는 건 좋은 기회이기도 하고 기존의 관계를 새롭게 출발할 수 있는 반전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새로운 것을 맞기 위해서는 기존의 것들을 일정 정도 포기해야 되거나 놓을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만약에 이사를 가거나 학생들 같은 경우에 전학을 갔다고 생각해 봅시다. 기존에 좋은 관계가 있었고 익숙한 공간에서 새로운 만남과 새로운 환경에 적응해야 되거든요. 이럴 때 느끼는 감정은 상실감과 종결에 대한 아쉬움이겠죠. 이게 바로 이 카드의 이면적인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 감정을 충분히 다뤄주는 게 필요합니다. 만약에 내담자가 이 카드가 나왔다면 과연 아쉬워하는 부분이 뭔지, 요새 힘든 부분이 뭔지, 다른 사람의 관계에서 또는 내 마음에서 어려운 부분이 뭔지를 먼저 탐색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새로운 기회가 왔고 또 새로운 출발이 있다는 부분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자발적인 경우도 있고 어쩔 수 없는 선택을 할 때가 있습니다. 살면서 이러한 경험들을 같이 나눠보시고 한번 떠올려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카드는 컵카드 9번 카드입니다. 한 남자가 가운데 딱 기분 좋게 팔짱 이렇게 끼고 앉아 있습니다. 만족스러워 보이고요. 뒤에는 컵이 9개가 놓여 있습니다. 이 컵 9개는 테이블 위에 놓여 있거든요. 어떤 분위기가 생각나시나요? 무슨 트로피 같기도 하고 다른 사람도 함께 나눌 컵 같기도 하고요. 저는 이게 뭐가 떠오르냐면 파티 장면이 떠오릅니다. 여러 사람을 불러서 좋은, 기분 좋은 모임을 하는 그러한 느낌이 있거든요. 이 컵의 개수는 마음속의 풍요의 개수이기도 하고요. 아까 나온 대로 또 상실감을 드러내기도 합니다. 자, 컵카드 9의 키워드는 성공과 만족입니다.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오늘 한번 여러분들 초대해서 즐거운 시간을 가질 테니까 같이 즐겁게 놀아보시죠. 이런 느낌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 아직 사람들이 아무도 오지 않았어요. 혹시 이 사람은 진짜 파티를 연 것이 아니라 마음속으로 내가 성공한 모습을 누구한테 보여주고 싶은 건 아닐까요? 과시하고 싶은 건 아닐까요? 그래서 이 카드의 반대적인 의미는 욕심과 불만족입니다. 내가 아직 채워지지 않았다. 누굴 나눠줄 마음이 없다. 그리고 난 더 바라는 게 있다. 내가 내 욕심을 챙기는 거라고 본다면 부정적인 의미도 있을 수 있죠. 그런 의미를 좀 더 확장시켜서 해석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만날 카드는 컵카드 10번입니다. 손을 잡고 아이들이 뛰어놀고 있고요. 부부로 보이는 두 사람 또는 동료로 보이는 두 사람이 손을 높이 들고 있습니다. 위에는 무지개가 떠 있고요. 이 무지개에 컵 10개가 채워져 있습니다. 저 멀리 집이 보이네요.
더 이상 바랄 게 없죠. 너무나 행복한 풍경입니다. 아이들도 좋고 어른들도 좋거든요. 컵카드 10번은 행복과 충만함, 만족스러움입니다. 앞에 만족과 다른 차이가 있다면 뭘까요? 그렇죠. 함께 어울리고 함께할 사람이 있다는 겁니다. 반면에 이걸 바라는 마음이고 실제는 이렇게 되지 못했다면 안타깝지만 사이가 안 좋은 거죠. 불화가 있거나 다른 사람과의 갈등이 있는 분쟁 카드이기도 합니다. 어떠한 카드인가는 내담자의 상황이나 내담자의 마음을 고려하셔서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컵카드 6번부터 10번까지 배워봤는데요. 잘 활용하실 수 있으시겠죠? 여러분들 직접 상담에서 활용해 보시고 자기 마음을 바라보는 카드로 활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